다 잡아먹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놀러 왔어요.
오빠 뭐 먹어요?
왜 혼자 맛있어?
좀 먹을래?
아, 저거 그거 청원이 건데? 청원이가 다음 주에 먹는다고 두고 가.
청훈이가 나 좋아해서 이해해줄
오빠 이제 청훈이한테. 근데 여기 길이 원래 이렇게 조명이 잘 돼 있지 않았었어.
진짜.
너무 예쁘죠? 저희 여기 놀러 왔거든요. 진짜 대박 대박적이야.
이거는 글램핑이죠. 이거 뭐지?
<laughs> 김군.
너가 안 좋아하는 게 어딨어?
언니.
여기서 먹자.
오빠가 먹여줄게.
응?
저는 상추와 깻잎을 씻는 담당입니다.
쌀입니다.
괜찮아, 박스가 있잖아.
어떻게 됐냐면요, 여기. 아, 어떻게 바꾸는데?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한번 잘라봤습니다.
아우, 눈부셔. 눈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잖아.
아나스타샤. 추베르비아.
잡히면 죽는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저거 문 좀 잘 닫아.
안개가 날 그리워.
나 오늘 지나가다가 그 노래 생각나서 불렀는데.
불렀어?
우리는 밥을 볶기 위해 고기를 구웠습니다. 고구마 맛이 어떤가요?
별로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도 맛있어 먹어가지고 먹어봤어.
근데 이 고구마를 볶음밥을 만들고 그 위에다 올리면 고구마 무스 아니야?
와. 그러네. 아, 우리 집 피자치즈 있는데 챙겨올 걸.
맛있겠다.
성공은 상호 있는데.
아, 챙겨올 걸.
이렇게 그럼 우리가 안 해도 되는데.
벌레 아니었어? 응? 소세지였나 봐. 저 소세지 검정 부분이 벌레인 줄 알고 벌레가 움직이는 줄 알았어, 언니 앞에서.
어때요?
맛있어요. 먹었어?
아,
오빠 꽃받침 다들 좋아하는 거 알죠?
아라 언니가 너무 귀엽대요. 태연이 오빠만 잘라서 보고 싶대요.
이거.
새벽 3시에 했다고?
아니요, 아니, 그걸 저희가 부정하지 않은 이유는 너무 이른 시간인데 그렇게 하는 게 부끄러워서 새벽 3시라고 뻥친 거예요.
8시. 그냥 새벽 3시라 했어.
아니 근데 느낌은 새벽 3시였어. 그래서 아, 새벽 3시니까 저렇게 한 것 같고 했는데.
어? TV 어떻게 키셨어요?
제 MC지.
우와.
저희 소그룹에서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오, 진짜.
우와. 이렇게 하네?
아니, So handsome guy. 대박.
딱이다.
괜찮아?
네. 두 번째로 준비한 저희의 이벤트.
하나, 둘, 셋.
베개 싸움!
네네네.
에이, 에이.
누가 던지기 맞은 거야?
하지 마.
그런 거 했다고 하지 마, 알았지? 근데 될 뻔했 아니, 왜?
찍었어? 배가 많이 고픈 듯하다.
찍었네.
쓰기 귀찮지?
귀찮지? 이걸 뽑아서 아니 해보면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 질문이 있고 그 밑에 그 대답을 해야 되는 사람이 써 있어. 그 사람을 우리가 지목을 해줘야 된다. 자, 그러면은 1번으로 뽑고 싶은 사람.
그거다.
얘기해?
네.
공부하는 거.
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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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공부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부족함을.
오케이. 우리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싶어요. 아니에요. 아니, 나 할 줄 아는 거 많은 사람. 아, 더워!
내가 어렵다.
아니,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간사님 할 줄 아는 거.
하나님 부끄럽잖아요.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닌 거 알잖아요. 근데 왜 웃어요?
그냥 웃겨서 웃은 거야.
너도 그럴 거 아니야. 아니 다들 그럴 거 아니야.
난
불 피울 수 있는 사람 있어. 불 피울 수 있는. 못 피워.
나도 할 수 있어.
난 피울 줄 알아?
아, 더워.
버튼을 누르세요.
3명부터입니다. 먼저 설정 버튼을 눌러
간사님이랑 가영 언니가 아닌가? 자, 잘 메모해놔. 두 번째 근거. 금방 얘가 태연이 오빠 얘기를 할 때 막, 아, 마피아, 아, 그러니까 시민이었으면은 나 라면 끓이기 싫어라고 말 안 했을 거예요. 라고 얘기했을 때, 말 안 했을 거예요가 아니라, 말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왜 말해서 저 오빠는 또 약간 이런 표정으로 말 안 했을 거예요. 이렇게.
아니야, 나는 간사님 아님 너야.
조금 상체부터 이렇게 일어나신단 말이지.
간사님 라면 끓이기 싫으시죠?
아, 나는 뭐 좋아, 뭐 할 수 있어. 아, 근데 나는 뭐 사실 죽어도 괜찮아, 죽어도 괜찮은데 나는 그래도 굳이 뭐 하면은 정의가 승리하는 게 좋으니까.
마무리.
안녕.
최강인이 그랬나? 아, 그냥 일어나면 되는 건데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라고 했죠.